아이온큐는 2025년 3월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 기업 엔시스와 협력하여 자사의 양자 컴퓨터 아이온큐 포어테일을 활용한 혈액 펌프 설계 시뮬레이션에서 기존 고전 컴퓨터 대비 12% 빠른 성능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양자 우위를 산업 현장에 실제로 적용한 최초 사례로 평가받으며 양자 컴퓨팅의 상용화 가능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이 성과는 기술적 진보뿐 아니라 투자자들의 신뢰 회복에도 크게 기여했습니다. 아이온큐는 2024년에 큐비텍을 인수하고 2025년 초에는 스위스의 양자 암호화 기업인 ID 퀀터키의 지분을 확보하며 양자 네트워킹 분야에서 전략적 입지를 강화했습니다. 이를 통해 약 400개의 양자 네트워킹 관련 특허 포트폴리오를 구축하였고 미국 공군 연구소와의 계약 체결 등 구체적인 상업적 성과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수와 협력은 아이온큐의 기술 경쟁력을 한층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2025년 1분기 아이온큐의 매출은 756만 달러로 시장 예상치를 소폭 상회했으며 조정 손실은 0.14달러로 예상보다 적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2분기 매출 전망을 1,700만에서 1,800만 달러로 제시하며 연간 매출 목표도 7,500만에서 9,500만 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러한 실적 개선과 긍정적인 전망은 투자자들의 신뢰를 높여 주가 상승에 기여하였습니다. 주요 기관 투자자인 디이치뱅크는 2024년 4분기 동안 아이온큐 지분을 79.4% 이상 확대하는 등 적극적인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머지스 워터폴 빈티아디스 등 다른 기관 투자자들도 신규 투자를 진행하며 아이온큐에 대한 신뢰와 기대감을 반영했습니다. 이러한 기관들의 대규모 투자 증가는 시장에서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하며 주가 급등의 한 축을 담당했습니다. 2025년 3월 아이온큐는 호주 국립대학교와 협력하여 혼합이온 양자 논리 게이트의 속도를 획기적으로 향상시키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 기술은 양자 컴퓨터의 처리 속도를 크게 개선할 수 있어 향후 양자 컴퓨팅의 상용화와 대중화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구개발에 대한 지속적인 투자와 성과는 아이온큐의 경쟁력을 유지하는 핵심 동력입니다. 아이온큐의 주가 급등은 기술 상용화, 전략적 인수, 실적 호전, 기관 투자 증가, 연구개발 혁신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그러나 양자 컴퓨팅 분야는 여전히 초기 단계로 기술적 불확실성과 시장 변동성이 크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투자자들은 아이온큐의 혁신성과 성장 가능성을 주시하되 관련 리스크를 신중히 관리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